안녕하세요. 아끼줌마 아모레 끼만 아줌마 조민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더 빠르고 더 강력해진 레드 비타민 파워 순수 비타민C30 좋다는 소문 듣고 계시죠? 오늘은 역대 최대 함량 최고의 레드 비타민 아이오페 에이스 비타민C30을 소개해드릴게요. 탄력있고 팽팽한 맑은 피부, 동안 피부를 원하신다면 지금 주목해주세요. 순수 비타민C는 산소와 빛과 열에 약해 쉽게 산화되어 변질되기 쉽고 피부 자극도가 높아 화장품으로 안정하기 까다로운 성분이지만 아모레퍼시픽에서는 1997년부터 20년 이상 지금까지 쭉 지속적인 비타민 연구 끝에 얻은 비타민 파워 최대 함량으로 더 빠르고 강력해진 순수 비타민C30을 이번에 또 특허를 받았습니다. 피부 자극이 적고 사용감이 부드러운 에이피만이 특허받은 비타민C 안정화 기술인 비올 비타C 포뮬러와 외부 공기의 접촉을 차단하는 혁신적인 용기로 편안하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주름 완화, 탄력 증진, 잡티 개선, 항산화 등의 탁월한 효과를 선사합니다. 또한 비타민C 외에도 중년 피부 건강에 필요한 항산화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석류 추출물, 페룰산, 그리고 비타민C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비타민 E를 더해 피부 노화에 강력하게 대응해 끝까지 채워주는 최초 레드 비타민입니다. 석류 추출물 도포 시 콜라겐 분해 효소 발현을 억제하여 탄력 있는 피부로 케어해 항노화 효능에도 도움을 줍니다. 더 강력해진 비타민 파워로 쓰면 쓸수록 강해지는 순수 비타민 C30은 사용 즉시 피부 탄력, 밝기 톤 개선, 피부 균일도 개선, 거기에 플러스 일주일 후에는 눈꼬리 주름 사이즈 깊이 개선, 팔자주름 너비 개선, 거기에 플러스 4주 사용 후에는 기미 잡티 밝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비타민C30은 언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저녁에 스킨 다음 단계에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유통기한은 12개월, 오픈 후에는 2개월 내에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이때 사용 전에 참고하실 점은 개봉 전에 흔들게 되면 넘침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스포이드 체결 후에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 사용해주세요. 보시면 제가 지금 스포이드 체결하겠습니다.
자, 제가 스포이드 세일했거든요. 네, 이 제품을 제가 한번 발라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상하로 흔드는 게 아니고요. 좌우로 그냥 가볍게 흔들어 주시면 오일 그 2층상이 잘 섞여서 자, 흡수가 잘 될 거예요. 그러면 자, 볼게요. 자, 레드 비타민 보이시죠? 레드 비타민을 자, 이 좌우로 잘 흔들어서 양볼 광대뼈 부위에 세 방울씩 이렇게 양볼 광대뼈 세 방울씩 도포해 주세요. 그래서 볼, 이마, 턱 순으로 피부결을 따라 롤링하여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탄력 부분이 C존 부위 중심으로 롤링하여 피부 탄력 케어해주세요. 넷째는 내용물이 피부에 쫀쫀하게 변했다면 다음 단계 스킨케어 제품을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발라주세요. 아, 사용감도 너무 좋고 부드럽고 여기 손이 그냥 미끈미끈해요. 보이시나요? 광채도 나죠? 이 좋은 제품 즉각적인 안티에이징 케어해주는 아이오페 에이스 비타민C30으로 주름 탄력 미백 잡티 개선 up 하셔서 탱탱하고 팽팽한 탄력감으로 끌어올려 동안 피부 건강한 미인으로 쭉 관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